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아 아직도 팔기는 아깝고 보유도 힘들다 라는 제목으로 기아 주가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지난주에 기아 차트를 봤을 때도 기아는 참 남주기는 아깝고 근데 내가 갖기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태였는데 일주일 뒤에도 여전히 그런 것 같습니다. 기아 주가 분석은 이제 일목균형표로 파동의 현재 위치를 보고 캔들 차트로 추세하고 추세가 지속될지 전환될지 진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펀더멘탈과 수급을 본 다음에 종합적으로 주가 전망과 매매 타점을 제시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일목균형표에서는 월봉 차트에서는 특히 주가가 어, 까만색 전환선 위에 있을 때 이제 상승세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머지 이제 기준선이나 구름대 후행스팬은 좀 속도가 느려서 어, 잘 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주가가 이제 전환선 아래에 있다가 지금 주가가 까만색 전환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상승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목균형표 주봉입니다. 주봉에서는 이제 어, 구 주 중간값에 해당하는 까만색 전환선과 이십육 주 중간값에 해당하는 빨간색, 어, 기준선의 위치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주가가 이제 위에 있고, 어, 위에 있지만 지금 기준선이, 그러니까 장기죠. 전환선보다는 장기니까 기준선이 전환선 위에 있어서 완전한 상승세라고 말하기는 힘들어서 조정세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목균형표 일봉에서 보면 기아는 지금 주가, 전환선, 그리고 기준선, 그리고 구름대 이렇게 정배열되어 있거든요. 상승세인데 다만 주가가 조정을 받으며 전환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살짝. 그래서 상승세인데 조정이다. 근데 사실 이게 강한 상승세는 아니기 때문에 약한 상승세 정도 말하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월봉이 이제 이거를 캔들을 좀 크게 해보니까 기아가 이제 사 개월 정도 하락했었는데 십일월 달에 좀 양봉이 크게 나오면서 하락세를 이제 되돌렸어요. 되돌려서 이번 달에 양봉이, 이번 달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월봉 차트에서는 이제 까만색 오월선 위에 이제 캔들이 위에서 이제 상승하면 상승세고, 까만색 아래에서 이제 캔들이 하락하면 이제 하락세인데, 지금은 다행히 캔들이 이제 오월선 위로 올라섰죠. 그래서 상승세로 바뀔 수 있는 여지는 돼 있습니다. 다만 지금 월봉에서 보면 이 고점 연결선, 저점 연결선에 이제 갇혀가지고 주가가 이 안에서 지금 맴도는 모양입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주봉은 이제 이십일선 위에 이십 주죠. 이십 주에 있으면 상승세고 이십 주 아래에 있으면 하락세인데, 지금 이십 주선이 좀 사실, 어, 혼조세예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주가도 위아래로 왔다 갔다. 다만 일단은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십 주 위에 있으니까, 어, 큰 문제는 없는데, 그리고 추세대 상단에 있죠. 이게 추세가 지금 보면, 어, 하락 추세대, 추세선도 하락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지선도 하락하고 있어요. 이런 모양이 지금 쐐기형 모양인데, 하락 쐐기형 모양은 사실, 어, 수렴을, 그 운동을 다 마치고 나면 위로 상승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점에 좀 주의를 하긴 해야 되겠죠. 아래보다는 위가 확률이 높은데, 어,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는 육십일선이 중요하죠. 육십일선 위에 있을 때 당연히 상승세였어요. 근데 지금 육십일선 위아래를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일종의 좀 사실 열심히 단타를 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박스권, 비슷한 박스권 매매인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하락, 하락이라고 말하기도 그렇지만 아무튼 하락 추세대 내에 있고, 그다음에 추세의 저항을 느끼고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전에 사실 추세 상단에서 좀 일부 매도를 얘기했었는데, 이게 사실 올라가는 척하다 다시 내려왔어요. 한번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표를 보기 위해서 이제 차트를 가져봤는데, 이제 볼린저 밴드 보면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고 있죠. 이제 수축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수축이 되면 사실 이게 주가가 중심선으로 모이거든요. 그래서 조정세에 들어갔다. 엘알에스 주가 상승 속도도 데드 크로스 나서 지금 죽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음의 영역으로 들어갈 것 같고, 아직은 안 들어갔으니까 보시고, 알에스아이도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지금, 어, <clears throat> 줄, 이격이 줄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의 음, 지금 영인데 음선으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조정세다. 그 다음에 이제 stochastic을 보면, stochastic은 이제, 어, 주가, 일정 기간 주가의 상한 내에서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를 나타내는데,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위치가 이제 과열권에서 단기하고 중기, 중기 같은 경우 과열권에서 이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락 모멘텀을 나타내고 있고, 장기도 약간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엠에이씨디 oscillator 아까 봤지만 음전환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어, 스토캐스틱도 단기 조정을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적을 보면 사실 최고 실적이에요. 이십이 년 칠 조, 올해 십이 조 얘기하는데, 그러면 뭐 영업이익이 이 정도니까 당기순이익이 얼마일지는 모르지만 지금 시가총액 삼십사 조 정도 되는데, 음, 최고이익인데 뭐 그렇게 비싸다고 말할 수 없는 주식입니다. 그런데 어려운 점은 이게 사실 자동차가 또 대표적인 사이클릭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분기 영업이익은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면 최고이익은 주, 주가가 최고 좋을 때다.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또 최고이익이라는 건 안 좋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사이클릭 기업에게는. 매매 주체를 보면 외국인이 추세가 없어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개인도 그렇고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기관만 주로 팔았다가 요새 좀 사고 있습니다. 조금 사고 있는데 그게 뭐 지속적이진 않고 약간 방향을 되돌렸는지 안, 안 되돌렸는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기아 분석을 종합해 보면 월주일이 대체로 상승세다. 대체로라고 붙인 거는 뭐 강한 상승세는 아니니까 대체로라고 붙여놨습니다. 캔들 차트를 보니까 중요한 오월선, 이십 주선, 육십일선 이하로 있다는 얘기는 뭐 이게 뭐 확실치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기형 하락 추세대 안에 있어요. 근데 이게 돌파가 되면 상승도 가능하니까 또 이렇게 쉽게 버리기도 어려운, 어려운 주식인 것 같아요. 지표는 뭐 일봉상 이제 조정 중을 나타내고 있고, 매출액을 보면 이제 연간 매출액 최고이익, 이게 좀, 음, 좋으면서도 안 좋은 거죠. 그리고 분기 영업이익이 하락 전환했다. 이게 이제 사이클릭 기업한테는 아주 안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수급을 보면 외국인하고 개인은 단타 치는 것 같기도 하고, 기관만 조금 매수하고 있다. 키포인트는 분기 영업이익이 반등하느냐 여부거든요. 이게 반등한다면 뭐 당연히 주가는 기업 가치를 따라가는 거니까 반, 주가도 하락, 상승해야 되겠죠. 종합 전망은 지금 횡보세입니다. 횡보세니까 관망을 하는 거고, 이거를 잊어버리고 이제 장기를 보유를 하려면 기업 분석을 기반으로 이제 장기 보유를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근데 저처럼 이제 차트를 중요시하는 사람은 단기나 중기 투자자들은 확실한 추세에만 매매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횡보장세에 있을 때는 관망하는 게 맞습니다.
일봉에서 이제 매매 타점을 보면 이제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이라고 하기도 완만하니까 아무튼 쐐기형 하락 추세선이라고 보기도 하고, 그러면 이게 돌파되면 이제 아래로 돌파하든 위로 돌파되든 이제 움직이겠죠. 근데 위로 돌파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하락세형이라. 근데 아무튼 매수 타점은 여기 이 선이죠. 음봉으로 떨어진대. 이번에도 보면 이 돌파하려다가 이 선에서 밀렸어요. 그러니까 이 선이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돌파하면 한번 매수를 해볼 수는 있겠다. 그 다음에 뭐 반대로 이 아래선을 돌파하면 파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면 거꾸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박스권이 돼버리면 괜히 주식만 놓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런 제목을 계륵이라고 해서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전히 계륵이다. 그래서 이런 주식을 너무 많이 보유하는 건 좋지 않고 추세 상단에서 일부 매도해서 분산 투자한다. 많이 보유하고 있는 사람. 근데 뭐 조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계속 보유할 수 있는 거죠. 주봉 매매 타점도 사실 일봉이랑 모양이 똑같습니다. 똑같고 매매 타점도 똑같아요. 그래서 다만 주봉에서는 여기 육십일 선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십 주선이네요. 육십 주선 밑으로 내려가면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도 보면 육십 주선 내려가가지고 올라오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